자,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오늘 사회 진행하도록 하는데요. 한 큰 단원이 끝났어요. 그래서 뭐 이번에 이 파트로 넘어와서 이게 뭡니까? 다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가 무슨 말이야? 세계의 다양한 기후를 알아봅시다가 먼저인데요. 일단 우리 차시 설명을 먼저 한번 해드리도록 하면 구 차시예요. 아홉 번째 차시고요. 교과서는 삼십육 쪽부터 삼십구 쪽까지 같이 본다고 하네요. 그렇게 많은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컴퓨터 화면이랑 같이 볼 수 있는 게 있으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계 다양한 기후. 여러분 이제 그걸 알아야 되는데 기후하고 대비되는 말은 뭐냐면 이제 그 날씨란 말하고 날씨하고 좀 대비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기후란 일정한 지역에서 여러 해에 걸쳐 나타내는 평균적인 날씨를 말한다. 그러니까 약간 날씨는 음, 일회성인 거야. 그러니까 오늘 날씨, 내일 날씨 이런 건데 기후라고 하는 기후는 그러니까 대체로 우리나라에서 평균적으로 어떤 날씨를 갖는가 이런 것들이 기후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후가 훨씬 더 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세계에는 지역별로 다양한 기후가 나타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뭐 옆에 보면은 세계는 적도지방에서 극지방으로 갈수록 기온이 점차 낮아지는데 이는 기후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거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그림을 살짝 봐주면 이 영도가 적도예요. 그렇죠? 이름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서 위쪽을 뭐라 그래요? 북위라고 하죠. 북위라고 하고 아래를 남위라고 하죠. 우리는 북위에 위치해 있어요. 적도가 엄청 뜨거워요. 그렇죠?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극지방. 여기는 무슨 당연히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북극이지, 그치? 여기도 아래로 내려갈수록 극지방이에요. 양극이지. 여기는 당연히 남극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극지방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면 제일 뜨거운 데가 어디야? 제일 뜨거운 데가 당연히 여기죠, 여기. 여기 적도지방에가 제일 더운 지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뭐 기후 형성에 당연히 큰 영향을 미치겠죠. 적도지방 얼마나 덥겠어요. 말도 못하겠지, 그치? 해당 지역을 기온과 강수량을 기준으로 기후를 구분한다. 그래서 어떤 기후가 있는지 한번 보, 보면은 일단 여기 그림으로 보면은 뭐 어, 이렇게 빗살 무늬, 빗살 무늬 좀 빗금으로 되어 있는 거 이제 고산 기후인데, 고산 기후 어디냐면 여기 일단 딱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면 일단은 어, 여기가 고산기후인데 여기가 이제 안데스 산맥이란 말이지. 안데스 산맥 쪽에 이제 고산기후가 나타나고요. 여기 이제 이쪽에 위에 이제 미국, 캐나다 쪽에 이쪽이 로키 산맥이 있고요. 안데스 산맥, 로키 산맥. 그리고 또 이제 이쪽은 뭐 되게 여러분들 유명한 곳이죠. 여기 티벳이잖아요. 티벳. 그죠? 히말라야 산맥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이고 너무 너무 큰데? 음, 그럼 얘, 얘로 맡아. 여기 이 지역은 뭐냐면 프랑스에서 이탈리아 넘어가는 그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알프스입니다. 알프스. 야, 여기도 고산기후가 있어? 여기는 여긴 터키거든요. 여긴 터키고, 음, 이쪽도 고산기후가 있구나. 여기는 이제 뭐 뭐랄까 아프리카의 큰 킬리만자로 뭐 그런 데 아닐까요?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여기 이쪽에도 고산기후가 나타나네요. 뭐 말레이시아, 파푸아 뉴기니 지역도 고산기후가 나타나기는 합니다. 페이지 지우기 귀찮으니까 통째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서 한대기후, 한대기후라는 건 진짜 춥다는 거지. 진짜 어디가 진짜 춥겠어요, 그렇죠? 딱 봐도 이 남극, 그치? 그리고 북극 지역이 한대기후입니다. 진짜 이거는 적당히 추운 게 아니고 엄청 추운 거지. 여기 이런 데도 아마 높아서 더 춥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 이제 히말라야 산맥에도 엄청 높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대기후. 우리 네이버를 검색을 해서 우리 한번 한대기후를 검색해 볼까요? 한대기후. 한대기후 아니고요. 한대기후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다가후라고 검색했네. <laughs> 이미지 보면 대충 느낌이 올 거예요. 이미지에서 뭐 여기 보면 이제 한대 기후의 주민 생활에서 툰드라에 써 있는데 딱 봐도 이제 엄청 추워 보이잖아, 그치? 그리고 왠지 모피 입었을 것 같은 느낌 있지 않아요? 그쵸? 짐승의 옷을 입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리고 고산기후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그러면 고산기후 여기다가 고산기후 이런 것도, 아 자꾸 왜 가후라고 검색을 하지? 고산기후, 아 여기 이런 거 나오네. 여기가 마추픽추일 거예요 아마. 잉카 제국 예전에. 그러니까 어디 어디냐면 여기 이제 잉카 제국 있는데 그쪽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어떤 기후가 있냐면 냉대기후. 한대보단 좀 덜 추운데 여기도 추워. 이런 데를 냉대기후라고 하겠죠. 냉대기후 한번 검색해보면 냉대기후, 이번엔 제대로 검색을 했나 보네요.
냉대 기후는 여기 보면 이제 침엽수림인 타이가. 침엽, 침이 뭐, 침이 무슨 뜻이냐면 그 뭐야, 침 알지? 뾰족뾰족. 그러니까 침엽, 그러니까 나뭇잎이 뾰족뾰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그 나뭇잎이 이렇게 뜨거운 데는 활엽수라고 해서 잎이 엄청 넓어. 그리고 이제 추운 데는 잎이 막 뾰족뾰족해요. 소나무 같은 거 있잖아. 뾰족뾰족뾰족. 왜냐하면 이제 물의 증발을 막으려고 이렇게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대 기후는 뭐 우리나라 보면은 우리나라 쪽 여기가 온대 기후예요. 이런 쪽이. 그리고 유럽에 유럽 이제 따뜻한 곳 있잖아. 이게 유럽이지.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온대 기후에서는 벼농사, 그치? 벼농사 짓고, 그리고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아래를 이제 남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중해성 기후라고 하는데 이런 데서 올리브 같은 거 많이 재배하고 그렇, 그렇죠. 아, 이쪽에도 온대 기후가 있네요. 그죠? 여기 이 보면은 봐봐요. 여기 이제 엄청 더운 데고 여기가 이제 호주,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인데 보통 이렇게 동부 여기 지역에 사람들 되게 많이 있거든. 시드니 이런데. 야, 뉴질랜드도 딱 봐도 살기 좋은 곳이네. 그리고 나서 이제 건조기후. 건조기후. 이제 사막이 많은 게 건조기후지. 여러분 아는 사막 말해보세요. 아는 사막 어떤 거 있어요? 제일 큰 사막이 사하라 사막이지, 그치? 사하라 사막 검색 딱 해보면 아우, 느낌 오잖아요, 그쵸? 느낌 팍 오지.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 저기 뭐야, 봄에 황사를 주는 사막이에요. 여기 이제 고비 사막, 몽골 지역이거든. 한번 보면 얘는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몽골 지역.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모래바람을 많이 불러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고산기후, 아니 건조기후 있고 열대기후. 근데 열대기후 대표적으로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 여기 아마존이거든요. 아마존의 눈물 뭐 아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마존이에요. 여기 아마존이고 여기 이제 열대 우림이에요. 열대 우림. 비가 많이 온다는 뜻이겠지. 열대 우림, 비우자에 수풀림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인도, 뭐 동남아시아 지역이지, 뭐 태국 이런데, 말레이시아 뭐 이런데, 필리핀 이런데, 파푸아 뉴기니 뭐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 대체적으로 적도를 통과하니까 이제 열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도 부근에는 어떤 기후가 나타나는가? 열대, 더워 죽는다니까 열대 기후고요. 남극 대륙에는 당연히 한대 기후가 나타나죠. 건조 기후는 어느 지역에 나타나나요? 어느 지역? 어느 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까? 보통 이제 뭐 열대지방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을 이제 나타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생각을 해보면 적도지방에 태양열을 많이 받기 때문이야. 여기 보면 이제 뭐라고 써있냐면 태양의 열을 많이 받는 적도 부근에서는 열대기후가 나타나고 태양의 열을 적게 받는 극지방에선 한대기후가 나타나고 나라의 위치나 지형에 따라 기후가 다, 다르게 나타난다. 왜냐면 여기 보면 이제 똑같이 생겼는데 어디는 고산기후 나타나고 어디는 열대기후 나타나고 여기는 온대기후가 나타나잖아요. 이건 지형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다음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세계의 기후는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고산기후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대, 일 년 내내 평균 기온이 엄청나죠. 그래서 평균 기온이 가장 높은 달도 십 도보다 낮다. 가장 높은 달, 이게 중요한 거죠. 가장 높은 달이 십 도보다 낮다는 거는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온대기후와 마찬가지로 사계절이 나타나지만 냉대기후, 기후, 온대기후보다는 겨울이 더 길고 춥다. 대표적으로 뭐 캐나다, 러시아 이런 데 있잖아요. 캐나다, 러시아 이런 곳이 이제 냉대기후라고 얘기할 수 있죠. 뭐 보면 이제 러시아 쪽에 한대도 나타나긴 하는데 냉대가 뭐 그렇고요. 온대 기후는 사계절이 비로, 비교적 뚜렷한 기후로 여름에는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높, 많으며 겨울에는 기온이 낮고 강수량이 적다. 우리나라가 온대 기후죠. 근데 요즘에는 조금 기후 이상이 많이 나타나서 여름이 되게 <laughs> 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죠. 그렇죠? 음, 여기는 이제 프랑스, 이탈리아 넘어가는 지역 알프스라고 얘기했고 스위스 이런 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북유럽 이런 데는 추워요. 알고 있겠지만, 그렇죠? 음, 그리고 또 이제 열대 기후, 이제 적도 주변 일 년 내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으며 이제 스콜이라고 하는데 열대 강수, 건기와 우기가 나타나는 곳. 건은 이제 건조하다는 뜻이고 우기는 비가 많이 나타 내린다는 뜻이고, 건조 기후 일 년 동안 강수량을 모두 합쳐도 오백 밀리미터가 안 될 정도의 비가 내리지 않는다. 우리나라 태풍 한번 지나가는 그럴 때 한 하루에 오백 밀리미터가 내리기도 <laughs> 하는데, 그죠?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고산기후 등으로 나눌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고산기후란 무엇일까? 높은 곳이죠. 우리나라 있잖아. 그 에콰도르나 뭐 에콰도르가 적도란 뜻인데 뭐 에콰도르나 콜롬비아 이런 데서 축구 하잖아요. 축구 같은 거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해, 우리나라 선수들이. 왜냐면 이제 높은 지역에서 이제 경기를 하다 보면은 뭐 어때? 뛰기 힘들겠지, 그치?
해발 고도가 높은 고산지대는 일 년 내내 날씨가 서늘하고요. 높을수록 기온이 점차 낮아지기 때문이다. 평균적으로 백 미터 올라갈 때마다 일 도 정도 떨어진다고 해요. 적도 부근은 매우 높지만 해발 고도가 높은 산지는 일 년 내내 월평균 기온이 십오 도 내외로 우리나라 봄철처럼 날씨가 따뜻하다. 어, 이처럼 고도가 높은 곳에서 나타나는 기후를 고산기후라고 합니다. 고산기후는 무더운 평지보다 인간 생활하기가 유리해서 도시가 많이 발달을 했어요. 멕시코의 수도 멕시코 시티, 콜롬비아의 수도 보고타, 에콰도르의 수도 키토 등이 해발고도 이천 미터 이상. 우리나라는 이천 미터 이상 되는 곳은 백두산밖에 없거든요. 그쪽에. 어, 볼리비아의 수도 라파스 해발고도는 삼천육백 미터 이상이다. 후덜덜이죠. 잉카 문명을 대표하는 페루의 마추픽추 유적도 고산 지역 중에 하나이다. 선생님 컴퓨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를 보면서 어, 구글 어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흠. 구글 어스. 구글 얼스죠. 구글 얼스. 자, 구글 어스에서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이제 고산기후 한번 보고, 뭐, 그러니까 기후에 따라서 지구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딱 이제 오스트레일리아가 먼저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 어떤 것 같아요? 여기 사막이죠. 딱 봐도 건조기후고, 동쪽에는 초록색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온대기후가 되는 거죠. 살기 좋은 뉴질랜드도 그죠? 거의 다 온대기후인 것처럼 보이죠. 나온 김에 아래로 쭉 내려가면 뭐가 나와요? 남극이 나오잖아요. <laughs> 딱 얼어 죽기 쉽게 생겼죠. 여기 이제 한대기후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구름까지 보이네, 이렇게 되니까. 자, 어디로 가볼까요? 이제 우리는 어, 여기 위에 보면은 막 그 황색이 많이 보이잖아요. 고산지, 고, 아니, 저 여기는 건조기후예요. 선생님이 아까 몽골에 사막 있다 했잖아요. 예, 저기 뭐야, 고비 사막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왠지 어, 막 높은 것 같아. 그치? 그렇잖아요. 여기 막, 어, 막 얼어 있는 것도 보이죠. 막 이렇게 내륙에 있는데 막 얼어 있는 것 같다. 이게 왜 그럴까? 여기가 이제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곳이에요. 고산 기후죠. 예, 네팔에 보면은 여기 이제 에베레스트 산이 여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어, 지금 선생님이 찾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다 얼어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고산기후이자 뭐 한대기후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실제로 교과서에 한대기후로 잡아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부 한대 기후로도 잡아놨긴 한 것 같아요. 교과서에서도. 그리고 보면은 이제 어 여기 아 터키에서 넘어가는 이 지역도 한대 기후로 잡혀 있는데 아 여기도 높은 데인가 보다, 그치? 아 그리고요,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여기, 그쵸? 스위스에서 프랑스에서 스위스, 이탈리아 넘어가는 이 지역 딱 봐도 하얗지. 여기가 알프스 산맥이에요. 엄청 춥고요. 나머지 여기 초록색이잖아. 여기는 이제 당연히 뭐예요? 온대 기후가 되겠죠. 온대 기후고 여기 위에 북유럽으로 올라가 보면 노르웨이 이런 데 엄청 추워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냉대나 한대 기후를 가질 수 있고 아이슬란드 마찬가지죠. 그린란드. 근데 왜 이름을 그린란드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얀데 냉, 여기는 한대 기후겠죠? 캐나다 여기는 냉대 기후예요. 여기 좀 내려오면 이제 좀 살만하겠지, 그치? 근데 여기 아, 오른쪽에 왼쪽에 딱 봐도 높아 보이는 곳 있죠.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 있는데 새크라멘토 있는데 이쪽이 로키 산맥, 고산 기후입니다. 여기 아래쪽 내려와 보면은 이제 남미로 내려오죠. 남미로 내려오면 여기는 어, 적도예요. 엄청 열대 기후를 가지고 있어요. 참고로 에콰도르가 적도라는 뜻이에요. <laughs> 여기는 이제 열대 기후고 여기는 이제 뭐 온대 기후 정도 되는데 여기 칠레, 페루 이런 쪽이 뭔가 그쵸? 높을 것 같죠? 여기는 고산 기후를 가지고 있고 심지어 여기 보면은 막 추워 보이잖아요. 한대 기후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뭐 보러 갈까요? 마추픽추 한번 보러 갈까요? 마추픽추? 마추픽추 검색. 너 어디 가니? 왜 한국으로 가니? 뭔가 잘못 났는데? 평택시의 주얼리 디자이너 이거 아닌데? 그러면 뭐라고 검색해야 돼? 동두천시의 레스토랑 아니에요. 어, 페루 마추픽추라고 검색하면 또 이런 거 나오는데? 이런, 이렇게 검색하면 안 돼. 마추픽추가 영어로 뭐지? 잠깐만. 음, 마추픽추 검색을 하면, 어, 여기, 아, 이거로 검색해야겠다. 이거, 이거. 컨트롤 C를 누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도록, 아, 이게 나오네. 이렇게 페루의 유적 이렇게 나오네요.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추픽추로 가보도록 할게요. 고산기후 마추픽추죠. 오호, 오호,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신기하죠? 어? 잠깐만요.
음. 자, 여기 보면은 아, 얘는 이제 쓰리디로는 안 보이네요. 그쵸? 이제 마추픽추 유적을 볼 수 있는데 굉장히 높은 산 위에 위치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쵸? 딱 봐도 되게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죠. 여기는 뭐 되게, 그죠? 얼어 있고. 우리 이번에 어디 가볼까요? 이번엔 고산 기후의 끝판왕인 에베레스트 산으로 가볼까요? 에베레스트 산, 아시아의 산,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에베레스트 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야, 장난 아니다, 그죠? 얘는 쓰리디로 해놓은 것 같아요. 딱 봐도. 와, 오메, 장난 아니네요. 여기가 에베레스트 산으로 가는 캠프인가 봐요. 캠프 여기서 출발하는 건가 봐. 야, 여기는 뭐, 와, 장난 아니네요. 에베레스트 산이 정상에 한번 가볼까요, 우리? 정상에. 오, 여기가 에베레스트 산이군요. 선생님, 선생님이랑 같이 에베레스트 산의 정상에 왔습니다. 우와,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그죠? 촤, 언제 가, 우리 못 가보겠지? <laughs> 그리고 열대 기후 쪽에 여기 이런데 이제 브루나이 이런 데가 열대 기후예요. 열대 기후는 딱 봐도 이제 산이 잔뜩, 초록색 산이 이제 많이 잔뜩 있겠죠. 비 엄청 오고 엄청 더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 봐도 이제 어떤 기후인지 느낌상 오는 데가 있죠. 여기, 여기 이쪽이 적도고. 교과서로 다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산기후, 우리 여기 보면은 이제 볼리비아의 고산도시 라파스가 있고요. 그리고 콜롬비아의 수, 고, 고산도시 보고타 이런 데 높이, 그리고 페루의 마추픽추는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하였죠. 본 김에 다시 한번 이 보고타랑 라파스 한번 볼까요? 잠깐만. 어, 여기다가 라파스라고 검색하면 뭐라고 나올까? 라파스. 어, 라파스 회사 사무실이라는데? 아니에요. 잘못 갔습니다. 거기 아닙니다. 자, 라파스는 뭐라고 쓸까? 볼리비아 라파스라고 쓸까? 볼리비아. 비아 라파스. 어호, 예, 나오네요. 볼리비아의 행정 수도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되게 딱 봐도, 그죠? 높은 지역인 것 같죠? 딱 봐도, 그쵸?
어, 도시가 굉장히 고산, 이제 주변에 산 있잖아요, 잔뜩. 높은 곳에 위치했다는 걸 이제 느낌상 알 수가 있어요. 좀 근처에 가보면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콜롬비아의 수도 보고타도 한번 가볼까요? 자, 콜롬비아 보고타, 이렇게 보고파 아니고요. 보고타 근처겠죠? 안 근처인가? 어우, 아, 여기도 어, 여기도 산, 그죠? 산에 있는 것 같죠? 도시가. 와, 되게 커 보이는데 도시? 어, 오메 산, 어, 이렇게 막 진짜 라파스가 진짜 높은 것 같고 거기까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여기도 엘도라도 국제공항 이렇게 있고요. 네, 오케이. 교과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 어떤 거 보냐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기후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